용자TV.
자, 일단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중고 차량은 아닙니다. 신차량이에요. 신규 차량인데 캠핑카 차량이 전 매물이 다 판매가 완료됐고 전시 차량 딱 한 대만 남았는데 이 대표님께 여쭤보니까 요 마지막 남은 한 대 저렴하게 팔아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급하게 촬영을 좀 진행하게 됐고요. 가격대는 5,700에서 5,800 선으로 맞춰서 출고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소세가 조금 올랐기 때문에 가격은 조금 차이가 있을 것 같긴 합니다만 직접 문의를 하셔가지고 상담을 받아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이전에 올려드렸던 영상 카마인이라는 업체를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거기서 판매되는 제품을 보시면 어느 정도 깔끔한 성격이신지 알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제품 자체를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쪽이나 이렇게 아래쪽에 전화번호를 남겨두도록 할게요. 일단 차량 자체는 포토 기반으로 되어 있어요. 일단 그래서 신차량입니다. 차량 번호판도 없는 신규 차량이니까 내가 차량을 아직 보유하고 계시지 않은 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외부 공간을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캠핑카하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전면 창에 넓은 공간을 갖고 있는 창이 널찍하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 사이즈 대략적으로 보니까 1200짜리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500에 1200짜리 사이즈의 창을 두 개 갖고 있고요. 후면부에 탑차와 같은 형태의 창이 마련이 돼 있어요. 이 양쪽 문을 개폐해 가지고 열어주시게 되면은 뒤편에도 역시 쓸 수 있는 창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모기장을 활용을 해서 여름철에 좀 더 시원하게 공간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이게 또 오픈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하단 부분에 수전도, 외부 수전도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뭐 샤워라든지 아이들이 이제 그 모래사장에서 놀고 오면은 간단하게 씻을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수납 공간으로도 활용해서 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보시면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오픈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 뒷면 후면부에 이제 공간이랑 같이 연결해서 쓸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 오픈해 줄 수 있는 문이 두 개가 있다 보니까 공간을 활용하기가 좀 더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 부분은 일반적으로 이런 형태들을 이렇게 많이 쓰는데 요거를 이제 오픈을 해서 이렇게 테이블 형태로 쓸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식기구나 이렇게 양념통 같은 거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은 게 여기 앞쪽에 이제 신발을 벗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저희 이제 카라반을 이용하고 있는데 이런 공간이 없어가지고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근데 여기 공간이 있으니까 되게 편하더라고. 그래서 여기 들어갈 때 신발을 벗고 출입이 가능하다. 그리고 여기저기 보시면은 이제 욕실 공간도 이렇게 넓게 마련이 돼 있어 가지고요. 좋더라고요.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들어가도 제가 이제 키가 181인데 천정 공간이 타이트하게 남긴 하지만 이 정도 공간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샤워할 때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수전도 잘 만들어져 있고요. 이렇게 손 씻고 간단하게 이제 세족하거나 할 때 편할 것 같습니다. 샤워기 역시 마련이 되어 있고, 요게 이제 그 질감 자체가 벽지의 질감이랑 비슷하긴 한데 요게 이제 다 방수 처리가 되는 것 같아요. 느낌 자체가 보니까. 오, 이거 되게 좋다 근데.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이제 포타포티나 이런 것들 넣으시면은 이제 화장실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쪽에도 워크스루가 가능하도록 이렇게 출입이 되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오픈을 해보시면은 안에 이제 비닐도 아직 안 뜯은 그런 새 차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워크스루 충분히 가능하고, 이 뒤편에도 보시면 여기 이제 수납을 어느 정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불이라든지 의류라든지 이런 것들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컨트롤러가 마련되어 있고요. 실내등, 무드등, 주방등, 외부등, 냉장고 등, 인버터, 맥스팬을 포함한 여러 가지 장치들을 조작할 수 있는 조작 패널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용량 전기는 인사철 600A 정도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590A 표기가 되어 있는 걸 봐서는 600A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건 뭐지? 자, 이쪽에, 오, 좋다. 여기도 이제 수납 공간이 있네요. 굉장히 큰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 이쪽에도 220V 전원 쓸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건 뭐냐? 이거 신발장이구나. 여기 신발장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공간을 쓸 수 있는 곳들이 곳곳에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소지품들이나 이런 것들 보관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 이제 또 이렇게 야외 활동할 때 하계 시즌에 쓸 수 있는 방충망을 또 쓸 수가 있고요. 여기도 위쪽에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안에 내부에 보면은 이 변환식 테이블이 들어가 있는데, 이 공간 자체가 한 5인 정도, 예, 5인 정도가 쓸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는 것 같아요. 보면은 이쪽에 한 분 앉아 계시고 양쪽으로 두 명 정도 생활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아이들이랑 같이 다니시는 가족 단위 캠핑을 하시더라도 괜찮을 것 같다. 제가 볼 때는 여기가 이제 3인 정도 쓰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이랑 엄마 아빠 이렇게 같이 쓰면은 제일 좋을 만한 그런 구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어컨도 벽걸이형 에어컨이 들어가 있어서 여름철에 이제 캠핑하실 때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지금 에어컨이 없는데 에어컨이 있으니까 굉장히 좋네. 네. 그리고 현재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무시동 히터, 시가잭이랑 뭐 220V 단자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굉장히 크네요. 수납 공간이, 와, 수납 공간이 굉장히 크고 이렇게 전자레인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 보면 냉장고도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공간 자체가 상당히 좀 오밀조밀하게 잘 만들어졌다는 생각이 들고요. 요런 류의 차들이, 캠핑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제가 역대 봤던 캠핑카들 중에서 가장 좀 깔끔하게 만들어지지 않았나. 그리고 그 톤 자체도 기존의 그 좀 약간 할아버지 느낌이 아니라 좀 세련된 그런 느낌의 색상들을 좀 잘 어우러지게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딱 한 대 남아있는 전시 차종이기 때문에 빨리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빠르게 가져갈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빨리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단 부분에 연락처 남겨둘 테니까 연락 취하셔가지고 빠른 구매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용자TV.